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삼월 삼일 목요일 장 마쳤고요. 자, 코스피는 일 점 육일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일 점 팔팔 퍼센트 예, 상승했어요. 자, 코스피도 이제 이십 선 위로 올라왔죠. 네, 이쁘게 잘 마무리했고 지금 매수리 신호 떴고요. 자, 내일 이제 금요일인데 내일 좀 잘 마무리해가지고 이십 선에 확실하게 안착, 어, 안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네, 코스닥이에요. 자, 코스피가 내일 이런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갭을 띄우고, 예, 갭을 메꾸지 않은 채 지금, 예, 윗꼬리 없이 잘 마무리했잖아요. 음. 자, 물론 뭐 내일 뭐 이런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오일선, 자, 이십, 이십일선 이제 골든 크로스 될 거고, 요 위에서 이제 이 퍼센트 쭉 올라오면서 같이 밀려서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자, 종목을 보시면, 자, 첫 번째 종목 에이비엘 바이오예요. 자, 이 종목이 제가 보니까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글을 올려드렸잖아요. 음. 자, 이걸 보시면, 자, 여기에 보면 제가 한 두 시간 삼십 분? 네, 그때쯤일 거예요. 자, 단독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 일일일 미 에프디에이 희귀, 희귀의약품, 예, 지정. 자, 이 뉴스를 제가 올려드리고 키움 에이치티에스에 보니까 한참 뒤에 뜨더라고요. 음. 가지고 보니까 이제 키움이 딱 뜨자마자 물량 막 나와요. 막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올라가다가. 제가 아마 뉴스 그때 했던 시점은 한 이 정도 이때쯤이고 두 시, 예. 이때인데, 자, 분봉을 보시면, 음, 아마 이때쯤일 거예요. 이때, 이때였거든요. 제가. 제가 이때쯤 뉴스를 이제, 예, 알려드렸고, 뉴스 띄, 띄우자마자 이제 또 약간 내렸다가 다시 올렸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다시 이때쯤 이제 키움에서 떴을 거예요, 아마. 뜨고 이제 좀 이렇게 확 내리더라고요. 음. 보통 이제 개인분들 보면 키움 에이치티에스 이런 뉴스를 보고 이제 매매를 많이 하-, 하시잖아요. 자, 좋은 뉴스 뜨면 어, 호재다 이러면서, 예, 바로 따라 붙는단 말이에요. 그때 이렇게 이제 선침해한, 네, 세력들이나 개인들이 이때 파는 거예요. 음. 자, 물론 이때보다 뭐 주가 오르긴 했지만, 음. 절대 여러분들 이거 뉴스 보고 특히 키움 에이치티에스에서 뉴스 뜨잖아요. 그거 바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사버리면, 예, 큰일 나요. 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무튼 뭐 저 커뮤니티 보니까 제 뉴스 띄운 거 이거 보고 뭐 매수하신 분도 계-, 해가지고 수익 났다는 분도 계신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뉴스를 띄우면 제가 뉴스를 공유해 드리잖아요. 그때 주가 위치 잘 보시고 타점 잘 보시고, 예, 매매를 하시든지 하-, 어, 해야 돼요.
괜히 잘못 물려가지고 예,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요. 자, 이 종목 오늘 뭐다? 예, 기준봉 가능하고요. 내일부터 종가 매수 예, 가능해요. 매분수로 둘 다 가능하다. 자, 다음 한네트. 자, 이 종목은 자, 기준봉이에요. 기준봉. 내일부터. 자, 거래량 좋고요. 음. 지금 러시아 이제 금융제재 이기 때문에 중국 내 디지털 위안화가 예, 부상할 수 있다. 그 디지털 화폐 이제 관련주잖아요. 한네트가. 뭐 케이씨티, 케이에스아이 마찬가지. 그런 종목들이 자, 이 뉴스 때문에 오른 거예요. 이것도 아까 전에 보니까 한네트 종목 어, 뉴스 창에는 안 떠요, 이게. 그러니까 왜 오른지 모르는지 이제 매매하시는 분도 많으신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적어도 오른 이유는 알고 예, 매매를 하셔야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 한네트. 예, 제가 이거 적어 드렸잖아요. 이때마다 저기 키움의 뉴스에 안 뜨더라고 이게. 음, 이런 식으로. 자, 케이씨티 마찬가지예요. 자, 매분수 가능. 예, 이건 기준봉은 아니고요. 그 매분수 차트가 그리고 이 정도로 뭐 지지도 받는 생각하시면 이십일선 정도 지지 어, 된다고 생각하시고, 좀 눌리면 지금은 뭐 매수, 종가 매수는 모르겠지만 아니면 내일부터 그냥 눌리면 한 이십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종가 매수 하시면 분도 뭐 괜찮겠죠. 매분수 그로 매매하셨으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약간의 수익을 주면 예, 파는 거예요. 자, 인포뱅크, 예, 자율주행 뭐 관련 쪽이죠. 예. 자, 까메오. 자, 다 떴고요. 매분수 가능하죠. 매분수. 자, 매분수가 아니라도 자, 이십선 기울기. 자, 계속 하락하다가 이제 누웠잖아요. 누워서 오늘 이십선 돌파했단 말이에요. 음, 이런 거는 자, 이십선 돌파 매매도 가능하고요. 자, 대신 손절 어디? 자, 이십선을 이탈하면 손절이에요. 음. 자, 영화테크는 폐배터리 관련주. 요거는 제가 이제 가져온 이유는 이게 뭐 어떻게 뭐 내일 바로 올라간다 이게 아니고 지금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음. 이런 거는 어떻게 한다 했죠, 제가? 요 박스권 상단에 오면 네, 일부 줄이고요. 내려오면 네, 다시 또 모으고, 예, 그런 게 좋아요. 그러다가 이제 요거 박스권 이탈하면 뭐도 뭐죠? 예, 손절이 손절. 그렇게 이제 박스권 매매를 하셔도 되고, 제가 오늘 이제 가져온 이유는 네, 요거예요, 요거. 이십선. 이십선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짧게. 예. 저기서 돌파했잖아요. 이 돌파, 예, 종목으로 가져온 거예요. 음. 아니면 아, 난 좀 이제 좀 이렇게 길게 보겠다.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아래쪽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 예, 모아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어제 거. 자, 어제 여섯 종목 중에 예, 뭐 거의 다 예, 빨간불이 나왔죠. 음. 자, 이 종목 세로닉스.
아니요, 지금 기준봉이 없는데 기준봉, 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자, 오늘 이제 기준봉 안에 안 들었으니까 지금 매수는 아니죠. 음. 사조씨푸드. 제가 어제 이 종목을 이제 종가 매수, 매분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 아침에 한, 아, 전 아쉽게도 일 점 몇 프로밖에 못 먹고 팔았어요. 음. 근데 뭐, 여기 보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갔더라고요. 여기 보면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됐죠? 삼 점 육 퍼센트. 예, 이렇게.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음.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지금은 이제 이제 뭐 매수 아니죠. 네, 신테카바이오. 자, 오늘 어제 사, 뭐 종가 매수하였으면 수익. 자, 오늘 기준 매매는 안 되죠. 음. 자, 코오롱 플라스틱. 자, 쌍바닥에 어제 자, 매분 사신 분 약간 좀 수익 났어요. 자, 십자 도지. 내일 N자 될지 한 번 더 누르고 갈지 뭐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한번 그래도 한번 기대해 볼게요. 자, 스텝은 예, 수익은 좋, 예, 좋고요. 네, 음봉이지만 예, 그래도 수익은 좋죠. 매분수 했으면 어제. 음. 지금 매수 예, 좀 더 눌리면 하시죠. 자, 펄어비스. 자, 얘는 뭐 강력한 지지 이 라인 맞죠? 이런 라인 지선 보고 하지만 여기 손절 라인 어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이 시가 아시겠죠? 어제 양봉의 시가 아니면 이십선 정도를 손절로 보시고 예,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팔 일가 조이시티. 자, 매수 이제 가능하죠. 기준봉. 티플렉스. 지금은 매수 아니죠. 옵티팜. 자, 이뻐요. 잘 올라가요 지금 맞죠? 음, 기준봉 안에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자, 물론 뭐 지금 매수해도 되지만 혹시도 약간 눌리면 다시 또 모을 수 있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죠. 자, 바이오니아. 얘는 한 이십 선, 이십 선을 손절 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거예요. 부광약품. 자, 기준봉 매매 가능하죠. 지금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눌림을 줄 때는 가급적이면 거래량이 안 터지는 게 좋아요. 두산 퓨얼셀 지금은 아니죠. 네, 보류. 자, 휠라홀딩스. 자, 음봉이지만 상승, 상승 음봉. 자, 오일선 지지받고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음, 지금 매수 대상은 아니다. 자, 다음 에스디엔. 자, 오늘도 또 윗꼬리. 네. 지금 매매? 예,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기보유자 영역. 음, 씨에스윈드. 얘도 마찬가지. 인트로메딕. 자, 어제 만약에 그제 어제 이렇게 이제 기본, 기준 매매 매수를 했으면 오늘 수익이죠. 예, 이럴 때 좀, 예, 팔, 예, 다 팔든지 일부 비중 줄이든지 익절하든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기준 매매는.
자, 로보티즈는 자, 오늘 기준 매매는 아니죠. 좀 더 눌리면 좋은데, 아, 안 눌려요 생각보다. 자, 들어오면은 예, 매수하시면 돼요. 엠 플러스. 자, 지금 보세요. 자, 오일선 지지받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 손절 라인 어디? 이십일선. 엘엔에프. 쭉 잘 올라가요. 지금 매수는 아니에요. 음, 눌림 주면 오일선 근처라든지, 맞죠? 기준 안에서 오일선 정도 가까이 왔을 때 매수. 자, 다음은 일진파워. 예, 원전 관련주예요. 오늘 초, 예, 좀 강했는데, 자, 음봉이 음봉. 지금은, 예, 뭐, 지금 매매 대상 아니에요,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리뷰하는 거예요, 지금. 자, 마지막 오일치까지 볼게요. 케이지티에스 매수, 예, 가능해, 매수. 한일단조. 자, 시가. 약간 걸쳤는데, 이런 건 한번, 예, 내일 한번 지켜보세요. 음, 이탈하면 손절. 피에이치씨. 야, 기준 안에 안 들어오죠, 이거. 지금 매수 대상 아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자, 그동안 잘 오르고, 자, 위에서 지금 위에, 윗꼬리, 아랫꼬리. 지금 매수 안 되죠. 음, 요렇게. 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보통 이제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해가지고 이제 기준봉을 세우면 보통은 그 기준봉 시가는 가급적 이탈 안 시키는 게 정상이에요. 왜? 돈을 쓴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자, 오 거래일 안에 한 번은 슈팅을 준다 라고 얘기한 이유도 이제 그런 이유고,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죠, 당연히. 하지만 높은 확률로 그렇게 상승을 주기 때문에, 자, 눌림을 주면 이 기준선 안에서 잘 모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이따가 밤 열 시에 자, 멤버십 라이브 방송에서 예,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이따 뵐게요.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